안녕하세요. 주식회사 덕인의 볼스크류 측정기를 소개합니다. 이번에 제작한 DKM600 볼스크류 측정기는 최대 600mm까지의 볼스크류를 측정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. 또한 측정 시 도어를 닫은 상태에서도 장비 내부를 볼 수 있도록 적용하였고, 전면 도어가 90도로 개폐되어 제품을 투입하기에 편리하게 제작되었습니다. 심압대 구동부는 고속으로 구동되며 레이저 센서로 감지하여 저속 이동 및 정지하게 됩니다. 굵기에 따른 스크류 거치대의 높이, 심압대의 위치와 압력, 나사산 각도에 따른 핀 각도는 자동으로 조절되어 측정합니다. 측정 시 구동부와 이송차를 분리하여 측정 방향으로 이동할 때 저항이 없도록 에어척 모듈을 적용하였습니다. 볼스크류가 처지지 않도록 사이즈별로 교체 가능한 처짐 방지 블록을 적용하였습니다. 덕인에서는 이러한 정밀 측정 장비 및 인라인 장비의 하드웨어, 소프트웨어, 컨트롤러를 자체 생산하여 고객 맞춤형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. 본사에서 모든 걸 관리하여 고객의 요구사항과 신규 아이템에도 빠르게 적용 가능하며, 유지보수와 교육에 있어서도 전담 AS 인력과 다수의 엔지니어가 신속한 대응이 가능합니다. 또한 비전, 레이저 마킹, QR 리더기 등 다양한 액세서리도 함께 추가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 중심의 편리한 소프트웨어 UI로 구성되어 있으며, 원터치 측정으로 모든 검사를 결과까지 한 번에 확인할 수 있고 고객사 요구에 적합한 리포트를 제공합니다. 덕인은 지난 30년간 다양한 품질 검사 장비를 제조한 경험을 바탕으로 고객 제품에 가장 적합한 품질 검사 토탈 솔루션을 제공합니다.